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다음 역은 노원, 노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번 역은 노원, 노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이나 고속터미널, 부평구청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won. Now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7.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주택관리사학원은 노원역 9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번 역은 상계, 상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ngye. Sangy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당고개, 당고개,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당고개，당고개站。
まもなく終点당고개、당고개駅です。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우리 열차는 이번 역이 열차의 마지막 역입니다. 이번 역은 열차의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열차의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이번 역인 당고개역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당고개역입니다. 우리 열차는 이번 역인 당고개역을 마지막으로 금일 모든 차량 운행을 마치고 열차 정비를 위하여 기지로 들어간 회송 열차입니다. 열차 더 이상 운행하지 않습니다. 이번 역인 당고개역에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입니다. 오늘도 저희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편안하고 안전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열차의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내리신 문은 오른쪽입니다. 열차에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 열차의 종착역인 당고개역입니다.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입니다.